우리가 요한일서를 같이 매주마다 살펴보고 있는데요. 1장부터 5장까지 기록된 말씀 가운데 오늘 4장 1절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요한일서를 기록한 요한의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참된 기쁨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요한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1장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이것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믿습니까? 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요한이 이 글을 쓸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핍박과 환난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어떻게 기쁨이 충만한지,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한 답으로 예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럴 때 우리의 상황, 환경, 이 어려움 속에서 진짜 기쁨을 소유할 수 있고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다라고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지금 우리 시니어 제자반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훈련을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습니다. 함께 훈련을 하는 중에 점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복음 앞에 자신을 비춰보고 돌아보고 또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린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훈련을 받기 전이나 지금 받는 과정 속에서의 상황과 환경이 우리 훈련받는 집사님들의 상황이 뭐 얼마나 크게 좋아지거나 막 아주 뭐 대단한 변화가 있거나 뭐 여유가 있거나 하겠습니까? 그럴 연령대도 아니고요. 뭐 대단한 변화가 있는 시기도 사실은 아닙니다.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복음 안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고민하고 씨름하고 고뇌하는 가운데 삶의 변화가 뒤따르는 겁니다.
평생에 그렇게 살지 않아 왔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부딪힐 때에 자꾸 그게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게 싫어서가 아니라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거리낄 게 없고 부담스럽지 않고 저 사람이 당연히 응당 이해해야 되는 거고 내가 높은 자리에 있고 내가 이런 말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수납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살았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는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도전해 보는 거예요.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잘못했다고 사과도 하고 용서도 구하고 먼저 그렇게 낮아지는 자리에, 헌신의 자리, 손해보는 자리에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들으면서, 아, 내 인생 여정에 이제는 더 이상 놀라운 대단한 변화나 큰 수입이나 뭐가 없어도 하나님 앞에서의 그 씨름 가운데 스스로가 변화되고 고뇌하고 달라지더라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일컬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내 욕심, 내 고집, 내 자아, 내가 가진 것을 버리고 나누고 베풀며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 죄가 죄인 줄 모를 때 살았던 모습과 예수님을 믿은 후, 아, 이게 죄였구나, 이게 죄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의 나의 모습. 이전에는 몰라서 그렇게 살 수 있었다라고 해요. 몰라서 편하게 자유롭게. 지금은 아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아는데 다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돌아가려고 하면 마음에 부대낌이 있는 거예요. 불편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젊은 목사, 나는 전혀 그렇지 않아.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믿은 후나 거리낌이 없어. 난 똑같아. 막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러면 우리 행복한모임 성도님들께서 내가 진짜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인지 돌아보셔야 돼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부대낌이 없다라는 건 거리낌이 없다라는 거. 죄가 죄인 줄 알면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없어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인이고 경고인 거예요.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다른 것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 때문에 고난받는 것. 다시 말하면 내 욕심을 앞세워서 내 고집 때문에 내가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고난받는 것 말고 예수님 잘 믿으려고 애쓰는데 노력하는데 당하는 고난, 당하는 핍박, 이 가운데 내가 진짜 기쁨을 소유할 수 있는가? 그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가? 그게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두 가지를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 속한 자녀인지 분별하게 되는 기준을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죄가 죄인지 모를 때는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렇게 사는데 별로 마음에 부대낌이 없어요. 부딪힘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믿은 후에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어떻다라는 것을 알고 난 이후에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의 차이점은 뭐냐면 예수님의 성육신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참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라는 것으로 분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내용이 2절과 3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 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교회 안에, 교회 밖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 예수님의 성육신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이 있대요. 그러니까 요한이 있을 당시에 교회 안에 이런 이단이 있었는데 이런 이단을 뭐라고 했냐 하면 영지주의자라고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선하신 하나님의 영이 악한 육신 안에 머무를 수 없다. 혹 예수라는 사람의 마음에 머물더라도 십자가의 죽음을 당한 그 순간에는 하나님의 영이 다시 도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성령이 임했고 죽으실 때 하나님의 영이 빠져나왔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을 수 없다. 그냥 예수라는 사람만 죽은 것이다. 이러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부활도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믿던 사람들을 스스로는 예수님을 믿는데요. 그런데 참 하나님이고 참 사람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떠한 인생을 사는지 어떠한 모습인지를 비유를 들어서 요한복음에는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5장 4절부터 6절 말씀인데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되시고 우리가 가지됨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믿는다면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맺혀지는 겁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우리가 예수님께 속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예쁜 꽃들은 이미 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꽃들이에요. 아무리 예뻐도 아무리 화려해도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이 뭐 오아시스에 꼽아놔도 일주일, 2주일, 3주일 지나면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시들 수밖에 없는 꽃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6절에 이어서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무리 예뻐도 꺾이우면 그냥 버리게 되어 있어요. 불에 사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레미야 말씀을 읽다가 이 말씀을 보는데 너무 마음에 확 와닿더라고요. 또 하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시편 1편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17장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사람을 의지하는 인생, 사람을 믿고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는 사람은요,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는데요. 사막의 떨기나무와 같대요. 마치 꽃꽂이한 꽃과 같아서 오래 갖지 못하는 거예요. 마르고 간조한 땅에 살 수밖에 없다라고. 그런데요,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어떻다고요? 물가에 심어진 나무 같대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의 힘으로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거예요. 외부로부터의 공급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물가라고 표현하고 있고, 시편 1편에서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이 뭐냐면요, 우리 인생에 항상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8절 말씀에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또 가무는 해. 그러니까 더위도 있고요, 가무는 해도 있어요. 없지 않아요. 살다 보면 이런 어려움 하나님 다 비켜가게 하시고 내 인생에는 시원의 대로만 펼쳐지게 해주세요. 그런 일은 없어요. 살다 보면 더위도 오고요, 살다 보면 가무는 해도 와요. 그런데 물가에 심어진 나무는 어떻다고요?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무슨 차이가 있죠? 누구를 의지하느냐, 누구를 믿느냐라는 거예요. 사람을 믿고 유력자를 믿고 내가 가진 힘을 믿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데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모임 공동체 어르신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말을 온전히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분별력을 가지고 진짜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우리 기도해 주신 오길자 권사님께서 기도의 내용 가운데 점점 세상으로부터는 멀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던 내용이 다 가슴에 딱 새겨지더라고요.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 두 번째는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꾸 문제에만 사로잡혀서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요. 지금 우리 송림고등학교 예배당에 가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이 붙어 있어요. 그죠? 근데 작년 한 해에는 이렇게 현수막에 뭐가 붙어 있었죠?
저기 노란 글씨가 붙어 있었어요. 그죠? 우리 4장 4절, 요한일서 4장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녀들아, 시작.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노란 글씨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아멘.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보다 크대요. 믿으십니까? 이걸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걸 놓치면 자꾸 나보다 더 큰 세상의 문제에 마음이 빼앗겨서, 세상의 큰 사람들에게 마음이 빼앗겨서 움츠러들고 위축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자꾸 그 사람들에게 기대게 되더라고요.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신다라는 것은 세상의 가치, 세상에 추구하는 것들, 세상의 유력자들을 따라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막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이요. 이제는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합니다. 대단한 사람이 어떤 한마디만 해도 그 말에 순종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면 그 말씀이 사실이고 진리라고 믿는다면 온전히 믿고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 제가 이제 주로 남자 우리 성도님들 어르신들 이렇게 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왕년에 대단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정말 더 이상 높이 올라가 자리가 없을 정도로 올라가신 분도 계시고요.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나보다 더 크신 분, 나보다 더 높으신 분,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신뢰하면서 하루하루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분들을 뵙게 됩니다. 제가 비행기를 25살 때 이제 제주도의 가시리라는 표선면인가 어디 가시리라는 곳에 작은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에 이제 청년부 이제 회장을 하면서 청년 때에 전도사님과 이렇게 한 20명 남짓의 청년들과 함께 이제 제주 선교를 갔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비행기라는 걸 타봤어요. 비행기를.
그게 비행기가 빠르더라고요. 막 몰랐는데 막 밑에서 붕 하더니 막 쭉 가면서 이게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갈 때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지 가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딱 올라가잖아요. 그죠? 25살짜리가 너무 어린애같이 너무너무 막 가슴이 뛰고 좋은 거예요. 여기가 막 비행기가 뜨는 거 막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옆에 사람들 조용히 있는데 막 너무너무 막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비행기로 이게 쫙 올라가잖아요. 올라가서 막 구름을 뚫고 올라가서 이렇게 딱 보는데 제가 하나 좀 놀랬던 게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좀 충격을 받았어요, 사실. 야, 내가 저 밑에 저 사람이 뭐야, 이렇게 자동차도 약간 장난감 같이 보이는 저 뭐 올라가니까 아파트도 다 도찐 개찐이더라고요. 다 그게 그거 같은데, 야, 저기에서 저렇게 아등바등 하면서 조금 더 잘 살아보겠다고 막 하는 이 모습이 거기에 조금 충격을 받았어요. 아, 위에서 보면 별것 아닌데, 이야, 화장실 하나 있는 집에서 두 개 있는 집으로, 뭐 두 개에서 세 개, 세 개 있는 집은 제가 못 가봤는데, 이 화장실 늘리려고 이렇게 애를 쓰나, 조금 더 좋은 옷, 좋은 차 타보겠다고 이렇게 아등바등 하나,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그때 생각은 조금 지금 막 이렇게 용했어, 그죠? 어우, 막 젊은 것이 막 그런 생각도 하고. 그래서 높은 데서 이렇게 밑을 보니까 참 그렇더라고요. 예. 참 크지 않은데 뭐 그렇게 애쓰는지, 뭐 그렇게 막 이를 악물고 살려고 애쓰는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분을 좀 두려워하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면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좀 알고, 문제에만 내 마음이 온통 빼앗겨서 잠 한숨 못 이루고 막 피가 마르고 살이 빠지고 왜 이렇게 우울증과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지, 염려를 해서 잠을 한숨 안 자고 내가 그 고민을 걱정하면서 애를 쓰면서 그 문제가 해결되면 밤을 새겠는데, 밤을 새고 아침에 일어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잖아요. 내가 잠을 못 이루고 싶어서 못 이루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 되면은 다 주무시죠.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약을 먹고 약의 힘을 빌어서라도 어떻게 해서 좀 잤으면 좋겠는데 아침에는 너무 몸이 피곤하고. 누가복음 12장 4절 5절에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와 같습니다. 진짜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진짜 두려워할 자를. 그냥 껍데기뿐인 신앙인이고 종교인처럼 지내지 말고요. 여기 아들뻘, 이렇게 뭐 젊은 자녀들 뻘 되는 교사들이 섬길 때 이들에게 출석 도장 받으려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허울과 명목뿐인 삶을, 종교인의 삶을 근근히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껍데기를 다 던져버리고 스스로 속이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믿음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은요, 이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말이 있지 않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어떤 권위 있는 사람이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말에 순종해서 이런저런 음식도 먹어보려고 하고 이런저런 좋은 영양도 보충받으려고 하고 뭐 동인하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오스 힐먼이 쓴 내 목소리를 들으라는 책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부분을. 때로 내가 자녀들에게 극단적이고 어리석게 보이는 일들을 하라고 명한다는 사실을 너는 잘 안다. 나는 아브라함에게 외아들 이삭을 희생의 제물로 바치라고 말했다. 여호수아에게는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게 성 둘레를 7바퀴 돌면서 나팔을 불라고 지시했다. 어떤 사람에게는 나병을 치료받고 싶으면 호수에 가서 목욕을 하라고 일렀지. 나는 순종을 테스트하려고 내 종들에게 이런 일들을 명한다. 내가 사람들 눈에 어리석게 보이는 명령을 자녀들에게 하면 그 명령이 자녀들의 지성과 충돌하고 결국 자녀들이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반응하기 때문이지.
나는 자녀들의 기술과 역량보다 믿음을 더 보고 싶다. 무슨 일을 하든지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이끄는 대로 따르기 바란다. 이런 순종의 행동이 바로 너의 믿음을 나타내 보이고 나를 영화롭게 하는 방식이다. 순종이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니까. 순종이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니까. 얼마나 우리의 지식과 경험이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걸 누가 말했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않고 내 지식과 경험을 앞세워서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면 제가 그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로 체크리스트를 삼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행복한모임 공동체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